일단은 보호자님 입술에만 유독 집착해서 핥아준다. 이거는 이제 강아지의 일종의 친화 행동이고 또 어떻게 보면 요구성 행동일 수 있어요. 그러니까 핥다 보면 보호자가 뭐 그만해 라고 말하기도 하고 또 예뻐할 때도 있고, 그럼 강아지 입장에서 보상이 되고요. 또 때로는 보호자님의 이제 뭐 먹는 거나 이런 음식에 관련해서도 보상이 될 수도 있고요. 아, 좋은 게 여기 있네. 그래서 강아지 입장에서는 다 좋은 것과 관련된 건데, 이게 사실 저는 뭐 무조건 문제행동을 보진 않지만 이 상황도 뭐 예를 들면은 원장님한테는 아 이거 뭐 그럴 수 있어 라고 하면은 문제행동이 아닌 거고요. 근데 보호자님은 좀 이거 좀 그만했으면 좋겠어 라고 이제 문의 주신 거잖아요. 그럼 제가 봤을 때 이거는 일단 요구성 행동으로 보여요. 요구성 행동은 강아지 입장에서 관심 주세요, 저도 사랑해요 라는 표현인데, 보호자님 나 이거 너무 싫어. 우리도 가족 중에서 막 저도 예전에 겪었지만 아빠가 막 사랑한다고 막 안는데 나 지금 그런 기분 아닌데, 그러면 사실 싫잖아요. 오히려 그 보상이 안 되죠. 그래서 이럴 때는 사실은 요구성 행동일 때 나 행동 교정을 하고 싶다. 일단은 무시를 해야 됩니다. 근데 무시가 쉽지가 않긴 하거든요. 무시라는 거는 보호자가 말도 걸지 않고 쳐다도 안 보고 만지지도 않아야 돼요. 보통 이렇게 핥다 보면 만지거나 이제 말을 하거나 쳐다보거나 이런 모습들이 다 얘한테 보상이 된다. 근데 그 상황에서 계속 얘가 핥으면은 보호자님도 이제 반응을 보일 거예요. 그러니까 사실은 핥으러 오면은 보호자님이 일어서서 이제 좀 자리를 피했다가 다시 돌아오고, 얘가 차분하면은 앉아 기다려 이런 거 시키고, 그때 핥는 것 대신에 어떤 다른 뭐 놀이나 어떤 다른 상호작용을 하고, 얘가 또 핥으면은 또 다시 반복을 해야 됩니다. 그러니까 지금 조금 얼마나 이 행동이 오래되었는지 따라서 이게 얘 입장에서는 계속 받아줬는데 갑자기 하루아침에 무시한다고 행동 교정이 되는 건 아니거든요. 그래서 반복적으로 얘가 요구성 행동을 보일 때는 보호자님이 일어서고 사라졌다가 다시 기회를 줘요. 기회를 줄 때 차분한 행동, 내가 보고 싶은 행동을 했을 때는 관심을 주시고, 그게 이제 반복돼야지, 아, 내가 이렇게 소통하면은 보상이 주어지는 게 아니라 이렇게 소통해야지 내가 원하는 상호작용을 하는구나. 그리고 때로는 놀이를 원하냐면은 놀이도 좀 같이 섞어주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.
플라워님의 질문인데요. 장모 치와와를 키우고 있는데 주로 천을 많이 핥는데요. 그래서 소파나 이런 걸 너무 심하게 핥아서 걱정되셔서 남겨주셨어요.
네. 아, 네. 이거를 이제 보통 그 전문 용어로 Excessive Licking of Surface라고 해서, 그건 Excessive Surface Licking에서 ESL이라고도 부르고, 이걸 이제 과도하게 바닥 재질 같은 거를 계속 핥는 행동이라고 하는데, 이게 좀 보호자 느끼시기에 그냥 잠깐 핥고 끝나고 하루 중에 그 정도는 이제 정상이라고 보지만, 과도하게 하고 보호자 멈추게 해도 다시 조금 이따 또 하고 이런 행동이 반복되면은 일단은 이제 이 행동과 관련된 연구 결과가 있거든요. 근데 연구 결과에 의하면은 사실 한 4분의 3은 소화기계 쪽 장애로 확인이 됐어요.
예, 소화기계 쪽 장애라고 하면은 이제 속이 안 좋다는 거죠. 그래서 좀 속이 편하게 하는 뭐 이제 위산 억제제라던가 아니면 뭐 유산균이라던가 아니면 이제 처방식 사료 등을 통해서 나아졌다라는 연구 결과가 있거든요. 근데 사실 이제 10마리 중에 한 7, 8마리는 그 증상이 자주 보인다면은 이제 물론 확진은 위내시경이랑 어떤 뭐 영상 진단으로 하겠지만 그게 이제 사실 잠재 진단이 된다면은 그냥 좀 치료를 먼저 해보기도 한다고 해요. 그랬을 때 이제 7, 80%는 좋아지고 나머지 이제 20, 30%가 강박 행동이라던가 혹은 심리적인 요인 때문에도 발생할 수 있다고 보는데, 강박 행동은 메디컬을 이제 감별하고 이제 진단을 내리는 배제 진단에 해당이 되고, 그랬을 때 이제 얘가 멈출 수가 없는 거죠. 건강상 문제가 아닌데 그냥 계속 핥는 게 때로는 특히 자기 발을 핥고 이런 건 좀 도파민이나 오피오이드가 이제 생성이 돼서 기분이 좋아진다고 하거든요. 그게 이제 반복적으로 해서 학습이 되었을 수도 있습니다. 일단은 아까 말한 것처럼 건강상 문제는 좀 아닌지 한번 체크를 할 것 같고, 그게 아니면은 일상생활에 지장을 줄 정도로 하는지, 그 정도로 보호자도 신경 쓰이고 얘가 일상생활에 지장을 줄 정도로 하면은 이제 좀 행동 치료 전문가를 만나보는 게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.
네, 말씀만 들어봐서는 일단 내과 선생님한테 찾아가셔서 요즘에는 마취 없이 하는 캡슐 내시경도 있으니까 캡슐 내시경을 해본다든가 마취된 상태라면 스케일링 같은 거 할 때는 위내시경을 한번 해본다든가 마취한 김에 그건 그렇게 어렵지 않을 것 같거든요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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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
그래서 그런 걸 통해서 소화기 질환을 진단하는 게 제일 좋고, 만약에 진단이 여러 가지로 좀 어렵다라고 하면 치료적인 진단을 해보는 거죠. 왜냐하면 2주 정도의 헬리코박터 치료를 해본다든가 2주 정도의 제산제 치료 플러스 소화가 잘 되는 처방식 사료가 따로 있으니까 소화가 잘 되는 처방식 사료로 바꿔보는 것도 좋아 보이고, 그럼에도 불구하고 절반 가까운 아이들은 아마 차도가 없을 수 있으니까 그때는 이 원장님께 진료를 받아보는 것도 참 좋을 것 같아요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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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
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좋은 하루 되세요.
감사합니다.